잘 보이시고 들리시죠? 네. 그리고 살짝 이렇게 해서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질문 주세요, 피디님.
네, 당독소 다이어트 할 때, 어, 이게 처음 하시는 분들이 오 일 동안 이제 쉐이크 세 끼 먹는 것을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특히 이제 또 머리가 아프신 분들, 기운이 떨어져서 일하기 힘든 분들 있거든요.
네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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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네, 맞아요. 오 일 다이어트, 오 일 단식이라고도 하고 에프엠디 모방 단식, 천 칼로리 단식이잖아요. 그래서 직장 다니면서 일하면서 이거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하루에 보통은 못 써도 기초 대사량이 천이삼백 칼로리 되고 활동을 못해도 몇 칼로리씩 하니까 천오백에서 이천, 삼천 칼로리씩 이렇게 막 사용을 하시는데, 천 칼로리 모방 단식을 하면 물 단식보다는 쉽지만, 어, 굉장히 막 그 물단, 굶는 느낌, 이제 체력이 확확 떨어지고, 예, 기운이 없고 막 심한 경우에는, 음, 머리도 아파요. 그래서 이제 이게, 어, 그 머리가 아픈 이유는 저탄수 식사예요. 이게 하루에 십 그램 정도의 탄수화물을 세 번 먹으니까 삼십 그램에다가 거기다 야채 같은 거 더 먹으면 한 오십 그램 정도의 탄수화물을 먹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저탄수죠. 그리고 하루에 백 그램 정도 먹으면 중탄수, 삼백 그램 먹으면 고탄수 뭐 이렇게 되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적게 먹어서 머리가 아파요. 그래서 바로 밥이나 뭐 딴 거 먹으면 곧바로 두통은 사라지거든요. 뭐 사탕이나 달달한 거 하나만 먹어도 사라져요. 근데 안 먹는 게 더 좋죠. 왜냐하면 이거는 인슐린 저항성 sensitivity를 이렇게 올려주는 그런 거기 때문에. 근데 특별히 이 단식이 더 힘든 사람은 인슐린 저항성이 있고 그 sensitivity가 떨어져 있고 그런 사람들이 더 그 심하게 어려움을 느껴요. 그래서 처음에 이런 사람들은 모반 단식을 하지만, 어, 샐러드를 같이 먹고, 예, 오이, 당근, 토마토 요런 거는 가지고 다니면서도 먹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꼭 같이 먹고, 그래도 배가 고프다 하신 분은 계란 하나 요렇게 같이 먹는 걸 추천드려요. 그래서 이제 이거를, 어, 뭐, 고도비만이신 분들은 매달 하실 수 있거든요. 그러면은 서너 달 하고 나면 그게 좀 없어져요. 신기하죠. 그래서 인슐린 sensitivity가 좋아지고, 건강한 사람은 허기짐이 별로 없어요, 평소에도. 근데 허기가 잘 진다는 거는 당뇨 환자의 시그널이에요. 당뇨는 되게 돌아서면 배고픈 거거든요. 그리고 특별히 그 대사성 질환을 앓고 있는 당뇨 환자의 경우에는 이 에프엠디 천 칼로리 단식을 바로 하지 말고 샐러드랑 그 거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. 그래도 포기하지 마세요. 예, 이거를 꼭 해야만이 예, 건강한 몸이 될 수 있고, 그래서 저는 열두 시간 공복 있잖아요. 그 정도 추천을 드리고 이십사 시간 공복 이런 거 추천 안 하고 열여섯 시간, 열네 시간 이런 것도 음, 대사, 대사성 질환자에게는, 질환이 있는 사람에게는 추천하지 않아요. 그래서 오 일의 기적 할 때, 오 일 단식할 때, 모방 단식할 때 첫 번째로 저는 그, 어, 샐러드랑 계란 같이 먹으면서 질환자들은 특별히 좀 천천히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혹시 두 번째 질문 있을까요?
네, 두 번째 질문은 어, 딱히 엄청 많이 먹지도 않고 그리고 운동도 평소에 하고 좀 건강한 생활을 하고 다이어트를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도 왜 살이 안 빠질까요?
음.
살이 안 빠지는 이유가 뭘까요?
네, 그렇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종종 정책이 기초대사량이 낮다 이렇게도 얘기하고 그러는데, 제가 만난 저 고객들을 만나봤거든요. 근데, 어, 제가 만난 사람들의 이제 예를 좀 들어서 얘기하면, 어, 다이어트를 막 반복적으로 많이 하신 분들, 했다 뺐다가 요요 왔다가 뺐다가 요요 왔다, 뭐 나비약이라고 먹는 약 있죠. 그거 먹은 사람도 있어요. 막 손이 떨리고 가슴이 벌렁거리고 막 열이 나고 막 집중이 안 되고 그래요. 그 약이 중추신경계에 관련된 약이에요. 그래서 그것까지 먹어보고 막 진짜 안 해본 거 없이 다 해보신 분일수록 예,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, 음, 대부분 그 마른 비만, 예, 저기 그 이티 몸매라 그러죠. 이게 팔다리는 가는데 배가 많이 나왔거나 내장지방, 지방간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리고 근육량이 부족하신 분들이 그럴 가능성이 많아요. 왜냐하면은 내가 천 칼로리 먹든 이천 칼로리 먹든 그거를 제거하고 배출시키려면 근육이라는 장소에서 다 태워야 되거든요. 근데 근육이 장소가 몇 개 없어. 그러면은 그게 정체로 돼서 지방이 타요. 그리고 이제 탄수화물 중독자들이 있어요. 설탕 종류라든가 흰쌀밥, 흰밀가루 많이 드신 분들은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요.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이분들은 예, 살이 잘 안 빠지게 돼요. 왜냐면 switch on이라고 요즘 유행하는 다이어트잖아요. 근데 switch on이라는 게 뭐냐면 지방을 빼내는 그 스위치가 off돼요. 예, 꺼져 있어. 지방이 안 꺼내져. 예, 그런 몸으로 바뀌어요. 인슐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건강하면 살 빠진다. 건강하면 살 안 찐다. 예, 그렇게 생각해요. 그래서 제가 강력히 주장하는 거는 이 에프엠디 단식을 통해서 인슐린 sensitivity 올리자. 예, 그렇게 되면은 건강한 몸이 돼요. 건강한 몸이 되면 그런 일은 없다. 왜 먹었는데 왜 조금 먹어도 살이 안 빠지겠어요? 그거는 고장 난 거예요, 분명히.
예, 고장난 몸이기 때문에 호르몬 밸런스가 다 깨져요. 쉽게 얘기해서 갑상선 호르몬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그러면 계속 살이 빠져요. 먹는 거와 상관없이. 갑상선 호르몬이 안 나오거든요. 근데 먹는 거와 관계없이 계속 살이 쪄요. 그거는 병난 거죠. 그래서 내가 먹는 거와 관계없이 체중이 이렇게 된다. 이 말은 병이 난 거예요. 예, 갑상선 아니어도 다른 호르몬은 되게 종류가 많거든요. 예, 그런 것이 비슷한 효과를 내는 거죠. 예, 오늘은 이 두 가지만 <laughs> 질문을 받고 또 제가 다음에 예, 돌아오겠습니다. 음, 제가 이제 서울대 오약사 이거는 삼십 년간 약사로 일을 하다 보니까 못 고치는 병이 너무 많다는 걸 제가 알게 되고, 음, 근본을 좀 치료하는 것들을 알아보다 보니까 계속 이제 제가 한약도 하고 영양제도 하고 뭐 하다가 식이치료에 제가 집중하고 라이프스타일, 생활 습관을 바꾸는 일에 집중하면서 그런 저의 삶을 살려고 저도 노력하고 그것들을 공유하면서 이 유튜브를 찍게 됐어요. 그래서 계속해서 그런 것들을 제가 음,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들어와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한번 거기.